자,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말을 이동시켜서 얘가 오 번이나 십오 번 칸에 도착하면은 규칙을 따르는데 뭐 이런 규칙이 있고, 얘가 세 번을 던져가지고 게임이 끝나게 하고 싶대.
네.
주사위를 한 번 던지면은 육이니까 세 번 던져도 십팔밖에 안 되거든. 그러니까 아무리 커도. 근데 이십에 가려면은 여기 문제 잘 읽어보면은 여기에 도착하는 방법밖에 없어.
네.
그러면은 내가 해야 될 거는 세 번의 합이 얼마가 되는 거를 생각해야 돼? 십오가 되는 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자, 오 번 칸에 걸리는 거는 빼줘야 된다, 이런 느낌이겠지.
네.
그러면 세 번의 합이 십오가 되는 거를 잘 생각을 해보자. 그러면 육, 육, 삼 이런 식으로 고민을 좀 해보자는 거지.
네.
하나씩 줄여가면서 육, 오, 사 이런 거 되고, 육, 육으로는 이제 없지.
네.
그 다음에는 오, 오, 오. 근데 오, 오, 오는 안 되는 거지. 왜냐면은 무조건 얘에 도착을 해버리잖아.
네.
그치? 그러니까 이건 일단 안 된다는 거야. 육, 육, 삼은 오에 걸려?
아니요.
뭐가 나와도 안 걸리지.
네.
그럼 육, 육, 삼은 얘 자리 바꾸는 세 가지가 다 된다는 거야.
네.
자, 육, 오, 사는 뭐가 안 돼?
오.
오로 시작하는 게 안 돼.
네.
그러면은 육으로 시작하는 거 두 가지, 사로 시작하는 거 두 가지, 일단 네 가지가 있겠지.
네. 음.
자, 요거 찾기가 좀 힘든데 오로 먼저 나와가지고 뒤로 두 칸 가가지고 삼 가면은 열두 칸이 남은 거잖아.
네. 네.
그 다음에 육, 육 나오면은 십오로 가네. 요거 찾기가 좀 힘들긴 하네. 오, 육, 육 되는 경우도 하나 숨어있네. 그러면은 한 가지 추가해가지고 총 여덟 가지가 나오겠다 이거네.
네.